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뭐 왜 피곤하나? 왜?
도망다니.
예, 도망다니라고. 아들 피해 도망다니라고. 그죠? 근데 또 더 피곤한 게 뭐야? 그 시므이라는 사람 나타나가지고 왕한테 어떻게 해? 욕을 하고 흙먼지를 날리고 돌을 던지고 진짜 막 저주도 퍼붓고 막 그랬죠. 피곤하죠. 피곤해가지고 또 왕이지만 말 타고 간 게 아니라 어떻게 갔어요? 맨발에. 예, 울면서 얼굴도 가리고 그래 갔습니다. 얼마나 이 참 슬프고 아픈 일입니까? 근데 이렇게 아픈 와중에도 보니까 그래도 쉬네요. 그죠? 그래도 쉬네요. 그래도 쉴 곳을 하나님이 마련해 주시네요. 그 모욕과 오욕과 힘듦과 어려움과 고통과 환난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또 때가 되니까 이 피곤한 몸을 누일 수 있는 쉴 곳을 하나님이 주시네요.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한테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맞더라도 또 때가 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그 하나님이 그거를 꺾어버리고 그리고 나를 또 쉬게 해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가면서 아말렉이라는 족속에게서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이 아말렉 족속이 어떻게 했냐면은 쫓아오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그러니까 주로 보면 뒤에 처지는 사람들이 보면은 약한 사람들, 노인들, 뭐 약한 양떼들 그렇잖아요. 그 처지는 사람들을 공격해가지고 막 죽였다니까. 도륙하고 잡아가고 그랬어요. 이런 사람들이 잡혀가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이 아말렉 사람들이 그랬던 아말렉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은 나중에 요 다윗 왕 말고 앞에 왕 사울 왕이 왕이 돼요. 그 왕이 됐을 때 하나님이 그럽니다. 사울 왕아, 너는 군사를 좀 일으켜라. 왜요? 일으켜라. 일으켜. 자, 넌 요 군사를 데리고 아말렉 민족을 다 쳐서 죽여라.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어떻게 죽이느냐? 아말렉에 전쟁하러 가면 누구 만날까? 아말렉 군사 만날 거 아니야. 그죠? 군사 다 죽여라. 그리고 그 군사들이 타고 온 말, 그들이 가지고 와서 먹으려는 양, 소, 낙타 다 죽여라. 그들을 다 죽인 다음에 그 아말렉 그들의 본거지 성으로 들어가라. 들어가서 어떻게 하느냐? 거기에 있는 노인들 다 죽여라. 젊은 청소년 다 죽여라. 할머니 다 죽이고 여자들 다 죽여라. 애기들도 다 죽여라. 뱃속에 태아도 죽여라. 그리고 거기에 있는 짐승들도 씨를 없애라. 그거 짐승 먹어도 되잖아. 근데 그러지 말고 양, 낙타 뭐 할 것 없이 무조건 다 죽여라. 진멸하라. 진멸. 완전히 없애라. 사랑의 하나님인데 너무 잔인하잖아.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나님이 설명해요. 너무 잔혹하니까 사울도 어리둥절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는 줄 아세요? 하는 말이, 내가 기억하노니 그들이 내 백성이 광야길을 가는 동안 내 백성을 괴롭게 하였다. 이게 언제적 얘기냐? 400년 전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고 난 다음에 사울 왕이 왕이 되는 왕정시대 때까지 그자 사사기거든요. 그때까지 400년이 걸렸거든요. 약 400년이 걸렸어요. 약 400년이 걸렸는데 이 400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잊어먹잖아. 세대도 몇 번 바뀌었고 잊어먹잖아요. 지금 6.25도 다 잊어먹어가는 판국에, 에? 잊어먹잖아요. 지금 우리가 큰 거 임진왜란, 뭐 세종대왕이 뭐 한글 창제한 거 이 정도만 알지, 그 사이사이 있었던 걸 400년 전에 거 우리가 기억하나요? 안 하잖아요. 그죠? 그때 몽골이 몇 명이 쳐들어와가지고 우리 조선인을 몇 명을 죽였다. 이건 기억 잘 못하잖아. 근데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기억하노니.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누구는 잊어먹었지. 나는 기억해. 그때 내 백성을 괴롭혔어, 그들이. 그래서 난 죽여야 되겠어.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수는요, 철두철미합니다. 우리는 잊어버리고 우리는 망각하고 있어도 하나님은요, 때가 되면은요, 처절하게 복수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복수하려고 하면은 꼭 사건 사고가 터져. 또 내 아의 우한 성격에 뭔 일이 벌어져. 그럼 나만 또 힘들어져. 그런데 하나님이 복수하시면요, 이거는 사람이 감당을 못해요. 하나님 하시는 거야. 복수는 나의 것이니 하나님 거잖아. 아말렉 진멸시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믿는 백성을 괴롭게 하면 안 돼요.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을 괴롭게 하면은 그거는 그 사람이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의 관심을 안 줘. 하나님은 굉장히 편협된 사람이 사랑을 해요. 내 백성은 내 거고 내 거 아닌 건 내 거 아니야. 하나님은 절대로 그래요. 그래가지고 내 백성 아닌 게 죽든지 살든지 말든지 찾든지 뭐 어쩌든지 천에 놔둬 그냥. 잘 살든지 뭐 어쩌든지 좀 천에 놔둬. 그랬다가 때가 되면 쭉 보내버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백성은 잘못하잖아요. 야단해요. 징계 줘요. 고통 줘요. 어렵게 해요. 해가지고 어떻게? 바로 세우려고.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처음부터 하려고. 세상 사람 잘못하는 것 같고 뭘 안 한다니까. 대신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게 했지? 그럼 난 누구야? 누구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잖아. 자식이 내 백성을 네가 괴롭혀? 내 아들을, 내 딸을 네가 괴롭혔어? 이란단 말입니다.
무섭죠. 그래서 복수는 나의 것이라고 하나님. 이 아말렉 사람들이 진멸당하고 죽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을 건드렸다. 그밖에 없어요. 무서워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찬가지입니다. 아셨죠? 그 보호를 받습니다. 네. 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게 한다면 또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습니다. 그거를 기억 잘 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철저한 진노를 받을 것인가, 그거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냐 아니냐로 판가름나는 겁니다. 단순해요. 예수 믿는다는 게 다른 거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백성이라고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는 예수 보혈의 피로 구원받았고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예수 보혈의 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는 구원받아 죄가 없어졌다. 나 천국 간다. 그거 믿는 거 하나밖에 없거든. 그럼 하나님 백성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백성 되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뭐가 돼서는 안 된다? 막대기가 되면 안 돼요. 왜? 하나님 때리는 막대기가 되면 하나님 언제 그 진 놓고 부러뜨리리니 라고 하셨거든. 내가 그것을 부러뜨리리니 하나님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을 때리는 막대기가 되지 말라고. 짐승 때리는 막대기는 된다는데 짐승 때리는 막대기는 때려도 돼. 그건 괜찮아. 예. 그런데 사람 때리는데 사람이 중에서도 하나님 사람 때리는 막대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의 십자가 사역을 완성하기 위하여 가장 큰 일을 한 사람이 누굴까? 가룟 유다야. 가룟 유다 누구요? 예수님이 12제자 중에서 예수님을 판 사람. 예수님을 누가 팔아야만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고. 그럼 가룟 유다가 예수 구원 사역에 대해서 1등 공신이지. 맞죠? 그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해야, 예수를 팔아야, 그래야 예수가 팔려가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십자가 구원이 완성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일을 누가 했어? 가룟 유다가 했잖아. 그럼 가룟 유다는 우리 인류 구원의 최고의 우승자고 하나님의 사역의 최고의 일꾼이네? 그럼 하나님이 최고로 그를 복줘야지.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일에 최고로 쓰임을 받았지만 그거 어떻게 죽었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배가 갈라져서 창자가 다 흘러나와 죽었다라고 돼 있고, 또 그걸 목을 메어 죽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볼 때에 광야에 가서 목을 맸는데 줄이 끊어져 가지고 떨어지면서 밑에 숨 자갈밭이고 돌짝귀 그러잖아요. 거기 좀. 그러니까 아마 이 배를 긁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갖고 배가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창자가 흘러나와서 죽은 것 같아요. 처참하게 죽었죠. 자살했거든요. 천국 갔을까 못 갔을까? 하나님 구원사역에 참여했으니 천국 갔을까? 글쎄, 뭐 그건 하나님 뜻이니까 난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어마어마하게 불행하고 어마어마하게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을 받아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받아야 되는 것이지. 아말렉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쓰임받은 사람들이잖아. 그래서 쓰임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쳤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을 들어가지고 사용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말렉 사람을 사용한 거예요. 하지만 뭐예요? 결과적으로 내 백성을 쳤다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가룟 유다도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예수 팔게 했어. 하지만 그가 어느 쪽에 쓰임받았어? 내 백성을 괴롭히는 데 쓰임받았다. 구원이 없죠. 그러니까 왜 보면 하나님이 참 못됐어. 자기 필요해서 써놓고서는. 근데 더 큰 게 뭐예요? 필요해서 쓰는 게 뭐야? 누구 위해서? 우리 위해서. 믿는 우리를 위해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을 치는 막대기는 될지언정 예수 믿는 사람 치는 막대기가 돼요. 그 내가 그 막대기 안 해도 하나님이 예수 믿는 사람 바로 세울 사람이면 다른 막대기 쓰거든요. 오늘 여기서 시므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잖아, 지금. 맞잖아. 다윗도 그러잖아요. 어? 야, 하나님께서 하라 하셔서 하는 건데 너희들이 왜 그러냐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므이도 지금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쓰임받고 있는데 뭔 쓰임받고 있어? 하나님의 백성을 바로 세우기 위한 막대기로 쓰임받고 있지. 그러면 그 막대는 어떻게 한다 하셨어요? 부러뜨린다 했잖아. 이 시므이는 어디 했을까요? 이 시므이는요, 이 반란이 평정되고 그리고 압살롬이 죽거든요. 죽고 난 다음에 시므이가 와가지고 다윗에게 빌어요. 잘못했다고, 살려달라고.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살려줬어요. 살려줬는데 정해놨어. 어디 벗어나지 마라 하고 그걸 어겼기 때문에 가둬놨어요. 그래가지고 갇힌 바로 있다가 그 다음에 그 갇힌 바로 있다가 그것을 벗어났을 때 솔로몬이 그를 죽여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의 손에 칼로 목을 쳐 참수당해 죽어요. 결론 그렇게 돼요. 그도 다윗을 바로 세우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 때문에 다윗이 지금 이렇게 바로 섰잖아요. 그리고 다윗이 그것 때문에 시도 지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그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이 시가 이때 나왔다니. 예수 믿는 사람은 뭐예요 이게? 이 상황 속에서도 긍정이 나오잖아. 이 상황 속에서도 나를 여호와의 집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나오잖아. 오늘 제목이 한산도와 푸른 초장이야. 한산도는 뭐야? 한산도 명월 야상수루야. 무대도심 수시하니 하처일성 강적갱첨수라.
그게 뭐냐면은 한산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큰 칼을 옆에 차고 깊은 고민하는 처에 어디에서 울려 퍼지는 한 가닥 피리 소리는 나의 간장을 끊어놓는가, 이런 뜻이에요. 막막하잖아. 예, 막막하잖아 지금. 근데 봐, 다윗도 지금 막막해. 그런데 뭐 봐? 하나님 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하고 차이입니다. 안 믿는 사람은 막막하면 간장이 끓는구나 이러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가정, 내 교회, 내 삶, 모든 것들은 나로 말미암아서 생겨나지는 겁니다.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내가 몽둥이로 맞고 채찍으로 맞는 것도 나의 탓으로 맞는 겁니다. 내가, 내 교회가, 내 가정이, 내 주위가 어려움 당하는 것도 내가 기도 안 하고 내가 더욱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지 못한 나의 탓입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어려움 당하고 힘들다고 하면 그것은 우리 1200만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옛날만큼 기도 안 하죠. 옛날에 진짜 참 나라 위한 기도 많이 했거든요. 예배 시간마다 같이 기도했어요. 구국의 기도를 해가지고 기도원마다 구국재단이라 해가지고 나라 위한 기도재단하고 그런 게 없잖아요. 요즘에 금식기도 하는 사람들이 잘 없잖아요. 옛날에 억하면 금식기도 했잖아. 금식기도 성경에 있잖아요. 너희의 금식기도는 응? 상한 심령을 고치고 묶은 올무를 풀어준다. 그래 돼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아무리 업무적을 해도 금식기도 잘 안 하잖아. 금식하면서 기도 한번 해봐요. 진짜로 영이 맑아지는 느낌 들지. 그리고 하나님은 바라보게 돼 있어요. 근데 요즘에 그런 거 별로 없잖아요. 자, 깜깜한 집에 들어갔어요. 깜깜한 집에. 불이 안 켜져 있어. 가로등 깜깜해, 깜깜해. 그럼 뭐가 있다는 얘기가 안에? 어둠이 있다는 얘기. 어둠이 꽉 차 있어. 그러니까 이 어둠을 물리치려고 선풍기를 틀어가고 얼음을 막 불어내. 방석으로 막 후쳐. 그럼 어둠이 물러갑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불 딱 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두움은 물러가는 게 아니고, 어? 밝은 빛이 물리치는 거예요. 어두움은 물러가라 해서 물러가는 게 아니야. 나가라 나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어두운 마음에 이거를 비우려고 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밝은 빛을 내 마음에 넣기만 하면 내 마음은 뭐 저절로 밝아진다. 저절로 어둠 물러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내 십자가에 들어와서 불이 켜지면 이 어둠의 세력은 저절로 물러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십자가를 내 마음에 막 다 안 갖고 들어오니까 요즘 어두운 게 있어가 어둠이 꼴랑꼴랑꼴랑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가슴에 넣으면 되지. 빨간 십자가. 자, 만사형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만사형통이 불통이 되는 것은 나의 탓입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나의 잘못을 깨달아 남에게 원망하지 아니하고 또 오늘날 그 저주 까닭에 오늘날 이 힘든 것 까닭에 다음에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시리라 라고 하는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승리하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